이런 게 키우고 싶다.
간다. 우주야, 여기 봐봐.
우리 점프해.
우주야, 여기 봐봐, 여기.
우주야, 점프. 되게 멋있게 나와.
화이팅! 화이팅! 하나, 우주야, 우주야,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자, 그 앞에 좀 피해주세요.
일로 와, 옆으로 와, 옆으로 와.
네.
우주야, 일로 와. 우주야, 일로 와. 강아지 위험해.
우주야.
우빈아, 이런 거 자격증 딸 수 있대.
우진아.
자, 뒤로 와요.
네.
뒤로 와요.
괜찮아, 도훈아.
뒤로 더. 더. 자, 친구가 남편 몸무게가 나가.
그럼 상혁이랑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안 달려주면 이륙이 안 돼. 그렇다고 100m 뛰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세요. 저기한테 신경하는데 저 앞에 내리막 보이지? 끝나는데 더 지나서도 달려줘야 돼.
우주야, 일로 와, 옆으로 와. 우주야, 일로 와.
자, 이름이 임상혁이요. 반가워요. 다섯 번 환영해요. 손 한번 들어줘. 오케이, 자, 이렇게 잡아.
저럴 때 사진 찍어줘야 돼.
어디 가는 거야?
내가 다음 주에 대회 전화할 테니까 전체적인 투자 금액하고 뭐 얼마를 빼가고 그런 거를 다 일단 종이에다가 적어놔. 어?
자, 준비됐지? 네. 앞으로 가세요. 사진 찍지 말고 내려가는 거야. 자, 앞으로 가세요. 빨리! 더! 더! 빨리!
뛰어!
달려!
우주야, 전형적인 거기고 뭐.
우와. 잘가. 오지 유진이 간다, 유진이. 와, 유진 너무 가벼워. 야, 너무.
알았어, 알았어. 아유, 내가 잘 보고 하라고 그랬잖아.
잘가.
아니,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그때도. 내가.
예.
응?
별거 아니다.
아이고.
그치? 아유, 별거 아니다.
그거나 기재라.
야, 얘랑 사진 한번 찍어.